저것도 같이 해.
할라 하잖아.
이건 내가 듣게. 힘 좀 센데?
빈통이야?
아, 확인했잖아. 2주 만에 왔나?
그런 느낌?
아, 왜 이렇게 안 신겨지지?
다리 살찐 거 아니야?
발에 살이 왜 찌는데. 아, 근데 하늘이 너무 예쁘다, 이거. 헉! 오씨.
이런 느낌.
야, 알이 잘 뱄는데?
이거는 어떻게 된 거야?
그거 얼었다가 녹아서 그런 거 아니야?
그래?
응.
촉감이 조금 별로다. 근데 원래 배추가 이렇게 벗겨지나 봐?
그러니까 딱 여기 벗겨진 데만 놓고 다 버리는 거 아니야?
아, 그래?
난 모르는데? 근데 이거 맞아?
<laughs>
한번 뽑아봐.
뭐 뽑아볼까? 알타리? 알타리 하나 뽑아?
어, 어.
어떤 걸로? 이걸로?
응.
괜찮은데?
그러니까 좋은데? 농사를 안 해보긴 했구나, 니가.
이 정도? 괜찮은데?
어. 어, 야. 잘 자랐는데?
요 정도!
<laughs> 좋은데?
요 정도!
그래, 다시 심으면 자라냐?
야, 잘하겠냐?
<laughs> 어.
이건 이제 이게 알타리무. 알타리무 여기 하나 놓고요.
오케이. 비교를 해.
알타리무 하나 놓고요. 자, 그냥 무 한번 진행하죠.
오케이.
오늘이 이제 첫 수확의 날이죠. 첫 수확의 날.
그쵸. 드디어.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야, 근데 너무 뭐가 무성한데 이거 뭘 뽑아?
어?
오, 야, 이거 한번 갈까?
오, 야. 아니, 뿌리를 자꾸 흔들어야지 뽑히죠, 이 아저씨야. 아, 예?
예? 예?
<laughs> 아니, 예?
이거 알타리야? 우리가 잘못 심었나?
아니, 무 맞아, 생긴 게.
이게 뭐야?
어. 저게 알타리 맞고.
이것도 알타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달라, 달라. 있지야.
자,
이쪽이, 그쵸.
이쪽이 알타리고요. 이게 무죠.
이게 무.
보면은 여기가 초록색이 좀 띄어. 이게 차이인 것 같아.
아,
여기가 이제 초록색이 띄고 알타리는 그냥 하얗다.
맞네, 맞네. 그런 게 하나도 없어.
모든 면이.
근데 얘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알타리는 내가 볼 때 먹을 수 있을 만큼 자라준 것 같아.
그치?
근데
무는 안 된다.
이만한 무 보신 적 있는 분? <laughs> 알타리 아니고 그냥 무.
<laughs>
이만한 무 본 사람?
아니 요즘 스몰이 유행인데 <laughs> 무도 스몰로 해.
스몰 웨딩 이런 것처럼?
어.
스몰 무? 그러면 이제 하나 더 마지막 비교해봐야겠죠?
그쵸, 저쪽에.
저기서 자란 무는 얼마나 할까? 야, 근데 그냥 상태만 봐도 좀 아니지 않냐 이거?
야, 이거는
야 이거는
그냥 거름이 되게 둬야 돼.
<laughs> 아니 요거 괜찮다. 일로 와봐.
어디?
요거는 괜찮다. 요건 뽑아볼게.
예?
아, 살짝 엉키긴 했다 진짜.
아,
아, 보면 봐봐. 트위스트 까베기야 지금 이거.
그렇네. 엉켜 자라는구나.
보면은 이게 엉켰어 여기. 이게 풀어볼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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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켰다.
아, 그래서 못 자라네.
그러면 이건 다시 집어넣어. 이렇게 집어넣고. 자, 요거 다시 비교하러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보면은 이렇게 이게 알타리무, 이게 알타리무.
네.
우리가 심은 여기 땅에다 심은 거, 이게 우리가 그냥 땅에 심은 무,
네. 네.
이게 볏짚 해서 저기다가 심은 무,
네.
그냥 무. 자, 사이즈가 비교되시죠?
어우, 자빠질 뻔. 좋아요.
가장 큰 게 놀랍게도 알타리무다.
<laughs> 아니,
<laughs> 원래 무는 이만해야 되는데 이 무는 이만하고 요거 <laughs> 진짜 뭐냐 이게?
그니까 한참 늦었고. 이거 뭐 크지도 못했어 이거.
이건 뭐냐?
그니까.
이제 배추를 수확해봐야겠죠?
그쵸, 이제 배추를 해야 되는데.
보면은 사이즈 편차가 조금 있죠?
그쵸?
요거는 한 이만한데 옆에 건 또 이만하고, 이것도 이거다.
그니까. 와.
야, 이것도 이거다.
아, 이거 벌레야 진짜? 뭐야 이거.
몰라?
근데 어차피 다 씻을 거라.
괜찮아?
그럼 괜찮아야지.
야, 다 벌레야. 니 가까이 봐봐.
움직여?
다 벌레야. 야, 이거 봐봐. 다 벌레야. 가까이서 보면.
와, 진짜네?
큰일 났는데?
야, 씨. 진짜네?
와, 여기도 있네. 아.
근데 어떡해. 일단 수확해봐야지.
그러면 해보자.
그래.
수확해보자.
아니, 밥을 먼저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 밥 먼저?
어, 배고프다니까.
오케이. 밥이나 먹자, 그러면.
그래. 아, 아무도 댓글로 새참 추천을 안 해줘서 저희가 알아서 사왔습니다.
또면 저번에 먹었던 육개장이고요.
거기다 김밥. 그쵸, 그쵸.
뭐야. 아주 자연스럽다.
잘 먹을게.
야무지게 먹었다.
왜 이렇게 평화롭냐 여기?
그러니까 이게 날이 좋으니까. 여기는 근데 볕이 진짜 잘 들어.
저희가 이제 찍기 전에 이 무 맛이 궁금해가지고
꽤 잘 자랐잖아요, 그쵸? 맛있을 것 같아.
한번 지금 씻어가지고 즉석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나씩 먹어보자 이거.
아니, 저거도 하나 가져와.
아, 저것도 맛봐?
비교, 맛 비교.
아, 세 개 다.
똑같은 무잖아.
근데 큰 게 맛있는지 작은 게 맛있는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것도 비료 뿌린 거고 이건 비료 안 뿌린 거니까.
그렇지, 맞아 맞아.
오케이.
오, 하얘니까 예쁜데? 손이 시려운데 혹시 안 바꿔주나?
<laughs> 시작했으면 끝을 봐.
아, 그런 느낌이야? 하긴 했잖아.
이야.
뭐 먼저 먹어볼까? 이거부터?
작은 거?
작은 거? 근데 이거를
그냥 다 버려라, 다 버려.
먹어볼게. 여기.
응. 왜? <laughs> 나도 먹어보자.
아, 근데 맛있어. 맛이 나쁘진 않아.
원래 무 맛이 이렇지 않나?
괜찮은데? 이게 인공비료. 뿌리가 영양가 있나? 아니, 몰라.
<laughs>
오, 걸렸는데? <laughs> 오, 뭐야. 걸렸어. 이거는 깨끗하게 씻어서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먹는다.
응. 야, 소리 봐라.
조금 더 단 거 같기도 하고. 어떤데? 아, 좀, 쓴 거 같기도 하고. 쓴맛이 좀 세졌다, 얘가. 그렇지?
조금 쓰다, 조금.
근데 난 일단 맛은 얘가 제일 좋아, 지금.
아, 얘가.
일단은. 자, 다음 거.
오케이.
입을 헹구고 먹어봤어야 되네. 우리 흑백요리사 안 본 티 냈네.
아, 야, 이 판만 헹구자, 그러면.
아씨. 자, 제일 기대되는. 자, 먹어볼게. ASMR.
아, 진짜로? 아니 잠깐만, 장난하지 말고.
아우 써.
진짜로?
아!
괜찮은데 왜?
어? 괜찮다고?
아닌가?
내가 쓴 부분을 <laughs> 거지 쓰지.
<laughs>
예. 코를 열고 먹으니까 괜찮네. 이렇게. 근데 이게, 야, 여긴 맛있어. 응. 조금 달아.
달다 여기 엄청.
그치?
여기 쪽이 엄청 달아. 여기 밑으로 갈수록 위에는 좀 쓰고 이 아래쪽이 가면 갈수록 좀 달아.
맞아, 여기가 맛있네. 쓰드무리한데. 그러니까
좀 매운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이 화한 느낌 뭐지?
맞아, 뭐 열감 같은 게 있어. 먹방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그러면 이제 비교가 어떻게 되나?
아, 맛 비교 맞아. 일단 무난하게 맛있는 건 요 자연 비료로 큰 요 놈이 가장 맛있는데, 이거는 덜 자라서 인생의 쓴맛을 못 봐서 그런 건지 달달해요. 그리고 얘는 어땠더라? 아, 얘는 이제 진짜 그 베어놓은 무 먹었을 때 나는 그 맛.
그냥 무맛. <laughs>
알타리는 윗부분은 너무 써서 못 먹겠는데 이 줄기랑 가까워지는 부분으로 가면 갈수록 맛이 달다. 맛있다.
알타리 잘 키웠네.
그러니까 우리 이제 알타리만 뽑아서 김치해?
<laughs> 아, 알타리도 할까 그러면?
어? 다음 주에? 그러니까 알타리 같이 하면 될 것 같은데? 이 크기가 이만 했잖아.
그치.
그럼 알타리 하나 나올 만 한 거니까 진행시킬까?
진행시켜?
오케이.
그럼 이제 배추 자르자.
그래. 아이씨.